신둔면에 자리한 동경기 인삼농협 이천 인삼판매센터. 생산자가 누군지, 몇 년근인지, 잔류농약 안전성은 확보됐는지, 인삼 유통이력제와 지에이피 인증을 통해 잔류농약 안전성이 확보된 육 년근 인삼만을 시중가보다 싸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엔 인삼으로 온 가족 건강을 준비해보세요. 이 캠페인은 동경기 인삼농협 이천 인삼판매센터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청 홍보대사 옹성우입니다. 끼가 다르고 꿈이 다르고 생각도 다 다른 우리 학생들. 모두가 소외 없이 학생 한 명 한 명 결대로 성장하는 학생 중심 교육의 실현. 학생 수만큼 성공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교육, 인천광역시 교육청과 함께합니다.
자, 차차차 라이브 가수 한주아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교통정보 듣고 올게요.
네.
삼십 분 교통정보입니다. 교통정보센터 먼저 가죠. 이유정 캐스터.
산학협력 핵심대학 국립군산대학교 협찬 삼십 분 교통정보입니다. 지금 고속도로 대체로 소통 상태 좋아서 한산한 편입니다. 다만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송추 쪽으로 두 건의 티비엔 긴급정보가 들어와서 유의하셔야겠는데요. 시흥 요금소 이 차로와 장수 나들목 부근 일 차로에서 승용차 관련한 사고가 일어나 처리하고 있습니다. 각 구간 차로 변경에 유의해서 추가 사고 없도록 유의하시고요. 또 안현 분기점 부근 삼, 사 차로에서 낙하물이 있어 처리하고 있습니다. 안전운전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반대쪽으론 서운 분기점에서 송내 나들목 구간 정체 겪고 있고요. 조남 분기점에서도 주춤하고 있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쪽으론 일직 분기점부터 금천나들목 사이 꽉 막혀 있는 상태고요. 반대 방면은 금천나들목에서 짧게 밀려 지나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도 더딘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양재나들목 근처부터 반포나들목 사이 육 킬로미터 가다서길 반복하고 있고요. 반대 방면은 반포에서 서초, 그리고 신갈 분기점에서 수원 신갈나들목 사이 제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서울 쪽으로도 돌발 구간이 살펴집니다. 오산 나들목 부근 이 차로에서 승용차 관련해 사고를 처리하고 있으니까요. 일대 추가 사고 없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산학협력 핵심대학 국립군산대학교 협찬 고속도로 정보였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기상 정보인데요. 어, 가요계에 한주아가 있다면 교통계에는 또 이제 이주아가 있죠. 이주아 캐스터.
네, 지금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포와 고양, 서울 강서구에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구름대는 차츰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번 비는 양도 제법 많고 강도도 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까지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가량이 오겠는데요. 특히 수도권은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친 뒤에는 본격적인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모레 아침 기온은 인천 영하 칠 도 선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 낮아 한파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인천과 경기도 김포시 시흥시로는 내일 아침 강풍특보도 발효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인천 칠 도, 서울 팔 도로 어제보다 오 도가량 높게 오르겠습니다. 현재 인천의 기온은 십사 점 오 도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운전면허증 적성검사, 아직도 면허시험장을 직접 방문하시나요? 이종 운전면허 소지자와 이 년 내 건강검진을 받은 일종 운전면허 소지자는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 후 집이나 회사에서 가까운 경찰서 또는 시험장을 선택, 편리하게 면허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운전면허증 적성검사, 이제 온라인으로 편리하게 신청하세요.
지금 전국적으로 청년 월세 지원 사업 하는 거 알아?
어, 알지. 만 십구 세부터 서른다섯 세 이하 무주택 청년에게 월 최대 이십만 원씩 열두 달 동안 월세를 지원해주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서른다섯 살이니 해당이 안 되잖아.
걱정 마. 인천시는 만 삼십구 세까지 확대해서 지원해준대.
만 삼십구 세까지? 그럼 나도 해당되겠네.
인천시는 청년 월세 지원 사업을 만 삼십구 세까지 확대 지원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 청년 포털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이 캠페인은 청년이 행복한 도시 인천, 인천광역시와 함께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교육 들어보실래요? 심심 말고 안심, 조바심 말고 안심, 근심 말고 안심. 인천광역시 교육청이 더 안전하게 지킬 거니까 안심하고 맡기세요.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교육. 인천광역시 교육청.
우리 십일월은 서구로 떠나보는 건 어때?
서구? 서구에서 뭐하지?
십일월 청라 블루 노바홀에서 반려동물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쌓는 슬기로운 멍냥생활 전시가 열린대. 또 서구 평생학습 축제도 있고.
아, 정서진과 아라뱃길 감상하며 달리는 정서진 아라뱃길 마라톤 대회도 있으니까 건강도 챙기자고.
<laughs> 와, 십일월은 서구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면 되겠네. <laughs>
이 캠페인은 균형과 화합 위에 내일을 열어가는 인천 서구와 함께합니다.
투자를 결정했는데 시작까지 너무 오래 걸려요. 투자 중에 문제가 생기면 여러 기관을 찾아가야 하니까 그런 점이 불편해요.
기업인 여러분들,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대구시가 투자의 걸림돌을 모두 제거해드리겠습니다. 막힘없는 원스톱 지원 체계로 부지 공급부터 착공까지 신속하고 빠르게 하나의 행정으로 척척. 기업의 애로사항과 요구사항들은 막힘없는 투자 지원으로 팍팍. 기업하기 좋은 대구, 기업이 모이는 대구. 이 캠페인은 기업투자 선도도시 대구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청 홍보대사 옹성우입니다. 끼가 다르고 꿈이 다르고 생각도 다 다른 우리 학생들. 모두가 소외 없이 학생 한 명 한 명 결대로 성장하는 학생 중심 교육의 실현. 학생 수만큼 성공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교육, 인천광역시 교육청과 함께합니다.
엄마, 화장실에 휴지가 없어요.
어, 그럼 이 물티슈를 들고 가렴. 쓰고 변기에 버리면 되잖아.
엄마도 참, 변기에 버려진 물티슈 때문에 변기가 막히잖아요. 거기다 하수처리장 처리 비용이 올라서 세금 낭비도 엄청나다고요.
어머, 어, 우리 아들 똑똑하네. 아, 알았다. 앞으로 물티슈 사용은 자제하고 변기에도 안 버릴게.
물티슈 한 장이 불러오는 환경 문제. 화장실에서 물티슈 사용, 이제 그만 자제해주세요. 이 캠페인은 인천 유일 환경 전문 공기업 인천환경공단이 함께합니다.
이제 다시는 다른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꽉 잠긴 나의 마음을 미소로 열어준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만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이제 다시는 다른 사랑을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꽉 잠긴 나의 마음을 미소로 열어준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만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고맙고 미안하기에 당신 손을 잡아보지만 살며시 떨려오는 심장 소리가 걱정 말라고 사랑한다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손끝으로 말해주는 당신.
차차차 라이브 가수 한주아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이번에 에, 들었던 곡이 이제 우리 한주아 씨가 또 제작도 하시죠?
네?
예,
<laughs>
아, 제가요?
또, 어, 한주아 씨도 신인 가수인데 신인 가수 또 제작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에요.
음.
기획사 대표님으로 알고 있는데.
그 자매처럼 지내는 우리 윤, 문초희 씨의
아니에요.
아,
네.
손끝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네.
어, 좋아요. 아, 어떻게 저기 이렇게, 어, 성인가요 부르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유대관계도 자주 갖고 그러나 봐요. 우리 한주아 씨는.
어, 네.
음.
아무래도 이제 트로트 가수 활동을 하다 보니까 또 언니들이 또 예뻐해주고 하니까 네.
어. 네.
그래서 또 친하게, 근데 제일 친한 언니 노래예요.
음. 아, 그렇구나.
아, 문초희 씨가.
네.
와, 아니, 제일 친하다고 해서, 문영 씨.
예. 예.
원래 제가 만약에 한주아 씨처럼 라디오에 나왔잖아요.
음.
아무리 친해도 아주 제 노래를 좀 틀어주시죠. <laughs> 저는 그랬을 거야.
그치.
야, 근데 한주아 씨 천사네, 천사.
맞아요. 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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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자기 노래 홍보 안 하고 친한 가수 노래 한 번 더 나가게 해달라고.
음. 그럼, 그럼.
야,
제 노래는 라이브를 했으니까 또 이렇게.
어?
어.
아, 저기 한주아 씨.
네.
유튜브 이제 열렸네.
아, 그래요?
예, 이제 열렸어요, 여러분들.
아. <laughs> 네.
자, 이제 화면으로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예, 우리 이쁜 저 우리 한주아 씨 보실 수 있으니까요.
아.
유튜브 검색창에 경인교통방송 검색하시면 바로 생방송 들어오실 수
예.
네.
있습니다. 예, 아이고.
저 멀리 공이팔이 님께서 가야왕도 김해 아가씨가 거기서 뭐덥니까?
예. 어?
후딱 내려오이소라고. 이거 사투리 버전인데?
잠깐만요. 김해가 고향이세요?
네, 김해 홍보대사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니, 근데 어떻게 사투리를 하나도 안 쓰셔?
안 쓰려고 하는데 이게 계속 나와요.
예.
<laughs> 네, 중간중간에.
하, 그러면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사투리. 진짜 김해 사투리 한 번만.
어, 어, 보고 계시는 오빠야들.
아, 아, 아.
<laughs> 네, 사랑합니다.
아, 오빠의 아들! 원래 이게 그쪽 저기 그거예요?
<laughs> 네, 오빠야, 언니야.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네,
어, 그래요?
오빠야. 음, 음.
야자를 다 이렇게. 네.
어, 야, 아, 김해 출신이시구나.
웃자던 둥 밥 잘 챙겨 묵고예 라고 해주셨어요. 공이팔이 님께서.
우리 저 칠삼오칠, 아, 오늘 한주아 씨 팬분들 엄청 들어오시네.
아유, 감사합니다.
음.
예, 저 초록색 사이트 있잖아요. 그 사이트에 그 뭐 팬, 그, 그 밴드가 또 있다고.
예.
네,
아니,
아하.
맞아요.
팬클럽이 도대체 뭐 사이트마다 있습니까? 한주아 씨?
<laughs>
원래 이제 다음 팬카페였다가 이번에
예.
예, 예, 예.
이동을 해서 밴드로.
예.
음, 밴드로 초록창으로
네.
밴드로.
네, 초록창으로
가셨구나. 어.
이거 봐.
갔습니다.
그러니까 팬분들이 많으니까 원래 오늘도 차차차 온다고 예고를 팬분들한테 했었대요.
예.
그래서 한꺼번에 저 몰려가지고 유튜브가 터졌던 거 아니야.
아.
한주아 씨 때문에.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인기가 많아서 참 부럽습니다, 한주아
아,
오육칠구 님께서 목소리가 찰떡같이 찰지네요.
씨.
귀에 찰싹 달라붙어서 떨어지질 않습니다. 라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보니까 한주아 씨 하면은 또 따라다니는 별명이,
예.
네.
아, 그렇네. 꿀떡 보이스.
네.
아하하하.
꿀떡 보이스.
아, 그렇네.
오.
딱, 딱이네. 꿀떡
예.
아까 처음 소개할 때 제가 또 입에도 착 귀에도 착 달라붙는다고.
보이스. 아.
아.
아니, 아까 그 신곡 고백할 거야.
네.
음.
제가 그 노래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할 시간 있나요? 문영 씨?
어, 그럼요. 그럼요.
어, 네.
고백할 거야를 여러분들 그 아까 좀 들으셨었잖아요.
충분합니다.
라이브로 한주아 씨.
네.
전 어디가 마음에 들었냐면 그 노래 끝에 종지를 찍을 때 창법을 끝에 끝에 하나씩 구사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네.
음, 음.
그거 한 번만 더 강조해 주시면 안 됩니까? 좀 이렇게 한 부분만?
음.
한 번만. 그냥 무반주로. 저는 그 부분이 진짜 프로듀서의 승리라고 봐. 너무 잘했어요. 그거 한 번만 좀 잠깐 해주세요.
늦기 전에 고백할 거야.
자, 잠시만요. 어, 리버브 한 번 더 넣어주시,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네.
<laughs> 자, 자, 준비, 준비, 준비됐어요?
자, 아까 들었던 거 다시 한 번만 들어볼게요. 자, 갑니다.
네. 맨 끝소절에 이제 늦기 전에 고백할 거야.
예.
네, 이렇게 살짝 꺾는.
나는 이게 좋더라고.
아, 네.
아.
아니, 문영 씨, 저, 아, 한주아 씨한테 돈 주고 배워.
아니, 이거는
예, 공짜로 안 돼.
네.
배워서 되는 게 아니라 타고나는 거예요.
타고나죠. 예, 그렇죠.
아,
음.
한주아 씨는 아버님, 어머님 또 노래도 잘하시고
음. 맞아요.
아,
하니까.
저희는, 저희 가족은 그 노래를 잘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아유, 그래도 이렇게 또 아나, 아나운서시거든요. 예, 문영 씨는 또 아나운서에다가 또 축구계에 또 문어.
아, 네. 네. 아,
예, 뭐 그냥 스코어를 그냥 이기냐, 비기냐, 지냐, 이거 다 맞히시니까.
어, <gasps> 대박.
아니, 그냥, 그냥 한 얘기에 진짜, 진짜 죽자고 이렇게 계속 붙이실 거예요, 정말?
아, 예, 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예능을 다큐로 받아가지고 지금 저 큰일 났어요.
아, 아, 문어.
자꾸만, 자꾸만 저한테 물어보잖아요, 사람들이.
아,
뭐라고, 어, 문어라고?
응? 어.
문어.
<laughs>
<laughs> 아니, 그러면은 문영 씨, 저 한주아 씨한테 이거 물어볼게요.
네. 네.
예.
오늘 대한민국과 가나의 이 차전이 있습니다.
아, 네.
월드컵. 우리 한주아 씨가 보셨을 때
아, 맞아요. 네.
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어떨 것 같아요? 뭐 가나를 이길 것 같습니까?
오늘, 네.
예.
저는 솔직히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솔직히 몇 대 몇으로?
네. 어, 제 소망은 이제 삼 대 영? <laughs> 네.
어, 나, 내, 내가
비슷했어요, 우리 각수 씨랑.
어, 진짜요?
삼 대 일로 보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삼 대 일, 삼 대 영.
예, 예. 삼 대 영
네.
예.
한주아 씨는.
네.
어.
아니, 그러면 한주아 씨는 그때 그 가나전 말고 일 차전 우루과이전 그거 보셨었어요?
우루과이전. 네. 네, 봤습니다.
좀 어땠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에 대해서 좀 평가를 좀 해주시죠.
아, 어, 사실 제가 평가를 <laughs> 하기는 좀 그렇고, 사실 마음이 되게 안 좋았어요.
예.
또 손흥민 선수님이 또 이렇게,
왜, 왜, 왜? 아,
어.
네, 딱 그 끝나고 딱 이걸 딱 벗으시는데, 그 되게 많이 부어 있으신 거예요.
마스크. 예. 아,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렇지 않아요.
음.
아, 그러니까요.
이게 뭐, 음,
되게, 네, 네.
상처도 보였고, 그죠?
되게 많이 답답했을 것 같고, 네, 시야가 또 이렇게 가리기 때문에, 네, 마음이 되게 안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요.
근데도 열심히 뛰어주셔가지고, 너무, 네, 감사했고, 네, 행복했습니다, 보는데.
아, 예. 어, 좋습니다. 아, 우리 한주아 씨가 오늘 가나전 삼 대 영으로 이긴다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했으니까 <laughs> 만약에 삼 대 영으로 오늘 이기면은 저희 차차차에서 예, 한 문어가 되시는 거고요.
예. 음. 문어, 문어 자격을 저는 반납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 한문어, 어, 우리 한주아 씨 노래 매일매일 나갑니다.
한 문어. 아,
아, 좋네요.
예, 마, 예.
정말요?
예.
만약에 삼 대 영이 아니다, 아니다 이러면은 일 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이게 되게 공약이 되게 큰 공약이네요. 네. 방금 살짝 좋았다가, 네. <laughs> 마음이 무너져 내리네요.
아, 그러니까 마음이 무너져 내리면 안 되니까 마음 다 잡고 라이브 청해 듣죠.
아, 아, 좋습니다. 그럼
예.
네.
이제는 어떤 곡 좀 해주시겠어요?
네, 또 팬분들이 가장 또 좋아해 주셨던
네.
음.
나이아가라라는 곡입니다.
아, 커버곡.
네.
좋습니다. 나이아가라. 자, 한주아 버전으로 라이브 가겠습니다.
네.
마이크 열어주세요. 강아야 가라! 한주아가 왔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좋다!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어허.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어허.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지금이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아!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나이야 가라! 헤야! 좋다! 한주아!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헤야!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아, 우리 한주아. 아이고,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사사육오 님이 아, 우리 육각수님 정말 좋아하네요.
예?
<laughs>
아, 저는요, 어, 방송에서 일부러 막 좋다고 좋다고 이러진 못해요.
네.
음.
아.
특히 한주아 씨, 이 티비하고 라디오가 뭐가 다른지 아세요?
어떤, 네.
티비는 조금 속일 수가 있어.
음.
아.
에, 좀 뭐 이렇게 좀, 아! 이렇게 인위적으로.
<laughs> 네.
근데 라디오는, 어, 제가 아무리 와! 이래도, 아, 얘 일부러 이러네.
네.
아, 진짜 좋아서 그러네.
아.
이런 게, 에, 라디오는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게
아, 다 보이는, 예.
귀로 듣기 때문에 조금 더 예민한 것 같아요.
라디오입니다. 에, 정말 예민해서,
아.
그리고 우리 청취자분들의 그 듣는 청취의 수준이 너무 높기 때문에,
네. 되게 높아요.
어.
음, 그래서 되게들 많은 칭찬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예.
어,
아니, 저,
<gasps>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여기, 문영 씨 여기 이거 써 있잖아요.
음.
원고에.
실력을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게 데뷔 전에.
없는 게 가수 데뷔 전에 이미 많은 가요제에서 상을 탄 능력자?
<laughs>
이렇게 지금 써 있어.
그러니까요.
아, 너무
에.
그러니까 아니나 달라요.
감사합니다.
상 받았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어느 가요제에서 또 상을 받으신 거예요, 한주아 씨?
어, 좀 많이 받긴 했는데요.
음.
어머나.
네.
<laughs> 아니, 아니 상을 얼마나 받았길래 많이 받았다고 그래요.
<laughs> 네. 열 개 이상은 받은 것 같아요. 네.
아.
아, 수재네, 수재.
<laughs>
음.
아, 그래요?
가요제를 다니다가
예.
예, 예, 예.
유튜브를 또 영상으로 올라가고, 영상이 올라가고, 또
아, 아.
음.
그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또 저를 컨택해 주셔서 대표님이.
아, 그래서 기획사는 서울에 또
아.
네.
이렇게 목동에 있고.
네, 맞아요.
어.
아.
그래서 또 이렇게 한주아가 탄생했습니다. 네.
야.
축하합니다.
아니, 그러면은 부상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laughs> 어, 네.
세금 떼고, 뭐 이렇게 다 가져가시겠지만.
아버지께서, 네. 네, 그때는 또 제가 고등학교 때 가요제를 다녀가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제가 뭐 돈을 뭐 제가 뭐 이렇게 너무 막 이렇게 생각하고 그건 건 아니고, 아, 그런 건 이제 좀 당연히 받으시니까.
<laughs> 네. 네.
예.
미성년자 때라 또 이렇게 부모님께 갔어요.
예.
음.
네.
아이고, 좋습니다. 아니, 뭐 돈 이야기 했으니까 이 얘기도 좀 할게요, 문영 씨.
<laughs>
요즘에, 에, 물론 뭐 사회적 거리두기 풀리고 나서 조금 그래도 좀 행사가 좀 많아졌잖아요.
네.
어, 아니, 벌써
맞아요.
음.
네.
시간이 벌써 다 끝났네?
아이고.
그러니까요.
<gasps> 네.
아, 시간이 벌써 다 됐어. 이거
예, 지금 우리 육각수
어, 네.
어떡해.
씨가 한주아 씨한테 푹 빠지셔가지고 <laughs> 클로징도 못할 뻔했어요.
아, 아, 큰일 날 뻔했네, 한주아 씨.
자, 육각수 장문영의 TBN차차차 마칠 시간.
어.
일단 퀴즈 정답 발표해야죠. 오늘 정답 문제 뭐였죠?
예. 아, 현재, 어, 대한민국 월드컵 국가대표팀 감독의 이름을 맞춰주시는 건데요. 어, 바로 이 번 벤투가 정답이었죠.
네.
벤투. 예, 많은 분들, 에, 정답 보내주셨습니다.
음, 퀴즈 정답자 뽑아주세요.
자, 끝번호 오이삼육 님, 삼일육삼 님, 사사육오 님, 공이팔삼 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당첨되신 분들은 보내드린 링크로 들어가서 개인정보 동의서 작성하시고 성함 연락처 주소 남겨주세요.
예, 오늘 한주아 씨하고 얘기하다가 저 방송 사고 날 뻔했네요.
그러니까요. 음. 자, 끝, 끝곡은 우리 주아 씨가 선곡해주신 안지환의 여우 같은 여자 들으면서 우리 함께 인사하죠.
주아 씨만 쳐다보면서 얘기, 얘기하다 보니까. 아,
예.
네.
좋습니다. 자, 아, 티비엔 차차차 저희는 내일 정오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한주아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도 차차차!
차차 차.
한주아!
아무것도 모르겠네. 정말 나는 모르겠네. 당신의 마음 도무지 모르겠네. 나를 정말 원하는지 내가 정말 싫은 건지 헷갈리게 하는 여우 같은 여자. 좋으면 좋다고 싫으면 싫다고 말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알 수는 없지만 내 마음을 앗아가 당신은 여우 같은 여자. 아무것도 모르겠네. 정말 나는 모르겠네. 당신의 마음 도무지 모르겠네. 나를 정말 원하는지 내가 정말 싫은 건지 헷갈리게 하는 여우 같은 여자. 좋으면 좋다고 싫으면 싫다고.